그 전에 왔던 잠원동 교회 있죠? 자, 내가 그거 공지를 예.
조그만데. 지하.
그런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거기서 하는 거로 해서 제가 공지를 올리게 드리겠습니다.
네네네네.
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 교회, 우리 여기 목사님 있는데 김효 목사님 때는 이제 open ceremony 겸해서 갔다 왔기 때문에 안 가던데 우리 장동호 목사님 교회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금년이 가기 전에.
11월 달에.
근데 언제가 좋은지를 빨리 좀 정한. 그러니까 11월 8일 날이 이제 첫 주인데
그럼 12월에 해야 되겠네.
아니면 10월 달에 장 목사님 교회를 갈까?
아, 그래도 되네.
이것만 좀 정해주시면 좋겠어요.
10월 넷째 주?
예. 10월 넷째 주 우리
괜찮네. 예.
예배 모임을
모임을
그렇지, 그렇지,
거기서
하고 12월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저거를 해야 되잖아요.
그렇지. 오케이. 아, 이거 6월이지. 예.
예.
오케이, 오케이.
회장 또 이취임 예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회장 결정 내려. 그럼 되지. 그럼.
그래서 그냥
10월 25일이네요. 네 번째.
10월이요.
네, 10월 25일.
후반기에. 조사조사해서 우리 저기 한번 가자. 광명 터널 한번 가자.
10월 달 되겠어요? 목사님.
광명 터널.
어?
광명 계속
우리가 10월 달에 하고 그다음에 그리고 11월 달은 육사 예배로 통을 치느냐.
아니, 광명 가면서 터널 몰라. 아이고, 내가 그랬어. 한번 또 하면 되겠다.
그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그게
예,
오케이, 오케이.
낫겠다.
10월 달에 장 목사님 교회,
그게
오케이.
그 다음에 11월 달은 첫 주에 육사와의 연합 예배로
낫겠다.
오케이.
퉁치고 11월 우리 모임은 안 하겠습니다. 공부밥만 빼고. 그리고 12월 달에 이제 우리 마지막 그 종강 파티라고 그러나
왜 안 해?
11월 8일이 있으니까.
뭐랄까.
했으니까.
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
예.
자, 그러면 메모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날 광명 터널 가자.
광고는 그거밖에 없고, 임경이 소식은 제가 봐서 월요일 날 확인해가지고 또 계속 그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밥 먹고, 잉? 설교는 누가? 나 연락해. 오케이, 오케이. 네네네네네네.
자, 이거
이거 두 권을 샀는데
예, 얘기했습니다.
임기영이 인식이 회복돼야 되는데 큰일
그래서
내가 먼저 이야기할까?
났네.
내 거야.
요거 일단 그 두 권 이렇게 내가 요거는 내가 한번 먼저 읽어보고요. 한 건을 일단 회장님한테 일단 아, 그러면 누가 받을래?
난 다 봤습니다. 사서 봤어요. 우리 저 차기 회장님부터.
돌아가면서. 어?
차기 회장님부터.
아, 그래.
여자가 지금
여기
그럼 보고
이거 두 권 다 주는 거야?
아니.
그 보고 다음에 아, 그러면 누가 읽을래?
한 권 보고 한 권 보고 논아봐도 되고.
내가 독후감 써서 올려.
아, 목사님.
나는 읽을 시간 없어.
아, 그래?
그럼.
읽고 싶은 사람.
여기 줘. 보고 저기 진짜 독후감
아니야,
올려, 올려, 올려. 그럼 돼.
그 사람은 독후감 쓰는데 10줄 이내로 써야 돼.
읽어보시고.
10줄 이내로.
오케이, 오케이.
부담 갖지 말라고. 10줄 이내로 정말 핵심만 딱 써야 돼.
그거 저기 챗GPT에다 딱 쓰면은 10장 써줘 그러면 책 써줘.
쫙 맞아.
근데 나는 이 책을
AI 기가 막혀.
아, 다 봤구나.
영국에서 온 뭐 북한 여자 이거는 교회에서 저기 해갖고 하고 우리 그 회장님이 나한테 이거를 이게 주셔갖고 내가 다 읽어봤어요.
먼저 봐도 돼.
그러면 여기서도 또 돌리면 되겠네.
뭐 돌리라면 뭐.
부족하지 않네. 보고 싶은 사람은.
그것도 한번 돌려보면 되겠다.
예, 자 보시고.
예, 그러면 뭐 한, 뭐, 올해는.
좀 돌려줘봐. 인원이 다 돌아가기 힘들 것 같아.